친절한 마케터.
마케터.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 있게 보고 항상 많이 신경 쓰는 게 뭐죠?
팔로워 수.
음, 근데 팔로워 수인데 사실상은, 사실상, <laughs> 사실상은 팔로워 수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사실상? 네네네. 있다. 어떤 뭐예요?
뭐죠?
<laughs> 뭐죠? 사실상 뭐죠?
<laughs> 팔로워 수가 아니라 참여율이다. 참여율.
음,
음, 참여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참여율을 높여라. 이게 가장 핵심이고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맞아요.
음, 자, 그럼 여기서 네, 참여가 뭐냐면 좋아요, 댓글, 공유, 공유 있죠, 공유.
참여가 뭘까요? 네. 저,
공유는 생각만 해도 좋네. <laughs> 공유, 저장 또는 이제 마지막에 뭐 친구 소환 이런 부분들까지 일어나는 행동들을 그냥 다 모아서 제가 참여라고 얘기를 할게요.
네.
또는 어떤 분들은 이제 뭐 반응이라고 얘기를 또 하기도 하세요. 근데 저는 좀 참여라는 단어가 익숙해서 참여. 그럼 참여율은 뭐냐? 내 팔로워 수 대비 이러한 행동들의 수치가 늘어나는 거. 그럼 참여율이 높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음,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참여를 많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많이 발생시키게끔 하는 게 가장 핵심이다.
맞아요.
왜, 왜 그럼 참여가 왜 중요하냐?
왜 중요해요?
음, 왜 중요하냐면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이제 내 팔로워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뭐 백 명, 천 명 있는데 내 팔로워가 다 내 컨텐츠를 보는 거에 아니죠.
아니죠.
음, 그걸 처음에는 몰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내 팔로워가 다 내 거 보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누가 내 걸 주로 보죠? 내 팔로워 중에서도?
좋아요 많이 누르고, 댓글 달고.
음. 내 거에다가 좋아요를 눌러주고 내 거에다 댓글 달아준 사람들 있죠. 내 거 저장한 사람들.
말 그대로 참여한 사람.
그렇죠.
음.
나한테 참여한 사람한테 내 컨텐츠가 먼저 노출될 수 있다라는. 사실 우리가 홈 눌러서 볼 때 얼마나 내려봐요? 얼마나?
요즘엔 또 이전 게시물은 또 따로 보게 버튼 눌러서 보게 바뀌어서 저는 그거 나오기 전까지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음. 계속 많이 봐요.
근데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많이 보는데 거기서도 사실 그게 진짜 내가 팔로잉하는 사람이 음, 근데 다 보이는 게 아니니까.
한 사람만 맞아요. 음.
그쵸? 그래서 팔로워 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내 팔로워들에게 우선 노출이 되는 게 더 중요한 거잖아.
맞아요.
봐야 되는데, 그쵸?
맞아요.
마냥 팔로워가 늘어난다고 다 보는 게 아니다. 진짜 그 중에서 내가 보는 사람을 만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게 활동을 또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팔로우도 많이 하시잖아요.
어? 음.
그럼 뭐 천 명, 이천 명 넘어가면은 일단 피드에서 볼 게시물이 엄청 많아져요.
음. 음.
거기에 떠야 되는 건데 그러려면 이 사, 참여를 좀 높이셔야 된다는 거.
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 거에 좋아요를 누르게 하고 어떻게 하면 댓글을 만들게 할 것인가, 댓글을 달게 할 것인가, 여기에 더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내 게시글에 참여하는 사람의 홈에 노출이 돼야 되니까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참여를 좀 늘려야 한다는 거.
음. 네.
그 다음에 참여가 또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참여율이 높아지면 검색 결과 인기 게시물에 노출될 수 있죠. 근데 이것도 인기 게시물에 노출되는 게 왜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음, 그거 다 세어보면 다 알아요.
음.
좋아요가 몇 개고 댓글이 몇 개고, 그냥 눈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좋아요가 몇 개고 댓글이 몇 개인지.
네.
근데 그것만 보면 안 되죠. 이렇게 들어가서 팔로워 수 대비 좋아요 댓글의 이런 참여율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잖아요.
음. 아, 어, 네, 맞아요.
참여율이 높은 분들이 확실히 좀 앞에 뜨고요.
맞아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참여가 일어나는 게시글들이 또 계속 앞에 유지가 되고 있어요. 물론 여기서 저희가 제외시키는 거는 좋아요 천 개씩 쏘시는 분들 있죠. 돈으로 사서 쏘는 분들은 좀 제외시키고 얘기를 해요.
음, 음.
네, 그런 분들은 이런 게 일반적인 운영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제외시키고, 내 팔로워 수가 천 명인데 만약에 내가 게시글을 올릴 때마다 좋아요를 오백 개씩 받는다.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오십 퍼센트의 참여가 나타나는 거잖아.
맞아요.
천 명 중에 오백 개면, 그쵸? 오십 퍼센트의 참여를 나타나면 이건 대단한 거잖아. 그러면 인기 게시물 노출이 될 수 있다. 그쵸? 정답 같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쵸?
맞아요. 그냥 이, 이 그럴 수 있다. 이거 인스타그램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음. 음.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많이 살펴봤을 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인기 게시물에 노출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참여를 높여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어.
빠른 시간 안에.
<laughs> 빠른 시간 안에 이런 참여들이 일어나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게시글을 올렸는데 뭐 짧게는 삼십 분, 한 시간, 길게는 뭐 두 시간, 세 시간, 그 시간 안에 좋아요나 댓글을 많이 받는 거예요.
네.
많이 받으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돋보기 모양 메뉴 있죠.
네. 네.
탐색 탭.
네.
탐색 탭에 가면 우리가 또 컨텐츠들을 쫙 둘러보기 하잖아요.
네. 거긴 어떤 콘텐츠가 올라오는 거예요?
음, 거기에 올라오는 컨텐츠들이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참여를 좀 많이 받은 컨텐츠들 이 노출될 수 있는 확률이 좀 높다라는 거. 물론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의 그러한 컨텐츠들이 노출되죠.
맞아요. 인스타그램이 추천해주는 게시물인 거죠. 탐색 탭에 올라오는 게시물들은.
어, 음, 내가 현재 팔로우하는 계정이 아닌 계정 중에서 그 다음에 좀 나의 그런 관심사 기반의 컨텐츠 중에서, 그러니까 관심사 기반의 컨텐츠 노출되긴 하지만 또 이런 식으로 빠른 시간 안에 어떤 참여가 많이 일어나는 컨텐츠를 인스타그램이 추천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너도 봐라, 이 인기 게시물이니까 하고 너도 봐라 하고 보여주니까 탐색 탭에 노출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음. 네. 음. 네. 네. 맞아요. 음. 이거 근 이거 그러면 다 그렇게 연결된 거 아니야? 팔로우한 사람의 팔로워라든지 내가 좋아요한 게시물과 관련이 이런 다 내가 관심 있는 것들을 기반으로 참여가 많은 게시물을 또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기반. 음, 그런 것들이. 음. 음, 음. 뭐, 근데 뭐 좀 참여가 많은 게시물만 나오는 건 아닌데 참여가 좀 많이 일어나면 탐색 탭에 노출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
네. 확률이 높아진다. 음.
탐색 탭에 노출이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내 게시물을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사람들의 유입을 시킬 수도 있고, 보면 뭐 좋아요나 이런 것들이 더 참여가 일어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는 굉장히 큰 원동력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참여를 좀 늘려야 된다는 거.
전 탐색탭 진짜 많이 보거든요.
어, 그거 보면 시, 시간이 막 가.
저는 맞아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 제가 좋아할 만한 게시물 추천해주니까 탐색탭 많이 봐요. 근데 탐색탭에 노출되다는 거는 전 정말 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뭐 프로 참여가 막 확 일어난 것만 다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굉장히 더 많이 어, 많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참여를 늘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사실은.
아니고, 그쵸. 도움이 된다.
팔로워 수 늘리는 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팔로워 수 많은데요. 팔로워 수 십만인데 좋아요 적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우수한 컨텐츠라고 인식을 안 해요, 인스타그램에서. 그렇기 때문에 어디다가 또 탐색탭 같은 데 절대 올라가지 못해요. 그쵸? 반응이 떨어지는 일들만 계속 생기기 때문에 돈 주고 팔로워 수 사는 거 이런 거는 절대 사실은 진짜 의미 없는 일.
사,
음, 그래서 하시면 안 되는 일입니다.
음. 네.
음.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참여는 어떻게 늘릴 것인가?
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 참여 늘리기.
어, 참여를 어떻게 늘려요?
음. 참여 늘리기요? 가장 쉬운 방법, 내가 먼저 간다.
어, 아무리 봐도 우리 뭐 저희 거 많이 보시는 사장님들이잖아요. 사장님들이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give and take예요.
맞아요.
맞아요. 주고받는 겁니다. 먼저 받기를 기다리면 안 돼요.
안 돼요.
응, 내가 먼저 좋아요 댓글을 많이 달고 다니면 그 안에서 일부가 나한테 와서 달아주는 거잖아요.
음. 근데 전 사실 take and give를 좀 바라긴 하는데 <laughs>
바라죠. 우린 다 그래요, 사실. 내가 올리고 가만히 있어도 누가 해주길 바라지만, 음, 음.
생각보다 그렇죠.
실제로 저희 이제 사장님들 이렇게 인스타 하시는 사장님들 많이 만나보면 아, 팔로워가 늘지 않아요. 이런 고민.
음.
그 다음에 좋아요가 늘지 않아요.
음.
음, 댓글은 아예 생각도 안 해요.
생각도 안 해요.
어, 팔로워 댓글이 굉장히 중요한데 댓글의 중요성을 모르는 거예요.
댓글 근데 되게 중요하지 않아요, 대표님? 음.
그래서 그냥 숫자로 팔로워나 좋아요에 대한 생각만 항상 많이 좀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참여를 좀 늘리기 위한, 좋아요 댓글을 늘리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좀 뭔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첫 번째가 이제 이런 give and take?
음, 음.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맞아요.
<laughs> 그 다음 두 번째는 컨텐츠적인 면에 있어서 그러면 사람들이 좋아요를 좀 많이 누를 만한 컨텐츠, 저장을 좀 많이 할 만한 컨텐츠, 공유를 좀 많이 할 만한 컨텐츠, 그런 컨텐츠를 내가 만들 수도 있겠죠.
맞아요.
음, 실제로 공유 뭐 많이 해요?
저는 그런 제가 관심 있는 것들, 정보? 정보?
<laughs> 진짜로 평소에 공유 이런 거 너도 봐라 하고 공유 제일
한번, 한번 볼까요? 아, 저 재밌는 것만 하잖아요, 대표님. 재밌는 거.
음, 공유 많이 하는 것, 공유 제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머, 재밌는 거.
어, 맞아, 맞아. 재밌는 거.
음, 그리고 저장을 뭐 어떤 거 많이 해요? 그냥 이거 보지 말고 개인적으로.
제, 제 거 한번, 제 거 보면서 말씀드려볼게요.
어, 저장을 뭘 많이 하는지. 이게 공유는 웃긴 거 많이 해요, 실제로 사람들이.
공유는 웃긴 거. 웃긴 거 무조건. 맨날 대표님한테 보내는데 대표님 답장이 안 와요.
어. <laughs>
<laughs> 그렇게 답장이 안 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예쁜 거.
근데 저장 뭐 많이 해요? 어.
뭐 제가 관심 있는 그런 게시물들, 뭐 인테리어 잘 해놓은 거, 또는 뭐 예쁘게 뭐 이렇게 좀 세팅해놓은 거, 이런 것들.
음, 음, 음. 내 관심사 기반에서 나한테 필요한 정보라고 생각하면서 저장을 하는 케이스.
필요한 정보. 네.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일반적인 케이스가 가장 많은데 이거는 우선 그 아이템 자체라든지 사진 자체의 어떤 뭐 상품의 이제 상품의 그런 핫한 아이템이라든지, 그쵸?
네. 아, 또 괜히 봐가지고.
또는 뭐 이런 거는 또 이게 감성 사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충족시켜주는 컨텐츠인데 이런 것들은 조금 우리가 바로 할 수 없는 컨텐츠들, 그쵸?
맞아요.
직접적으로 또 우리가 저장을 많이 발생시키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정보를 좀 제공하는 컨텐츠들 있죠.
맞아요.
어, 뭐뭐 하는 방법 또는 뭐, 뭐뭐뭐뭐 모음, 다섯 가지 모음, 열 가지 이런 것들, 그러니까 정보로서 가치가 있는 컨텐츠를 생산하는 것들로 인해서 저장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
맞아요. 정보를 근데 저장 많이.
정보 저장 많이 해요. 근데 이게 아까 말한 게 어, 내가 뭐 관심 있는 이런 소품, 뭐 제품? 이게 사실은 이제 뭐 또 개인적으로는 정보로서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내가 나중에 다시 보고 기억하려고.
네, 제품 뭐 판매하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쵸? 근데 이제 이런 걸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니, 이거는 개인적인 결과물인 거고, 실제로 우리가 조금 직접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에 있어서는 사람들이 뭐 궁금해하는 것을 내가 정보로서 제공하는 것들, 정보성 콘텐츠.
맞아요.
그 다음에 또 많이 사람들이 또 저장하시는 게 뭐 이런 감동 문구, 뭐 공감을 좀 부르는 그런 문구 같은 것들, 내용, 이야기들, 뭐, 음, 한 구절?
음, 맞아요. 맞아요. 가끔 가다가 책, 네, 책 이런 명언 같은 것도 저장해놓고,
음, 맞아. 명언? 뭐, 어, 감동을 조금 주, 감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공, 공감?
음, 감동, 그, 감, 공감?
음, 공감을 할 수 있고 감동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좀 내용들, 음. 이야기들, 이런 부분들도 좀 저장이 좀 많이 발생하긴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사실 컨텐츠적인 면에 있어서는 이제 뭐 정보를 주거나 아니면 유머, 재미있는 거, 음, 또는 이제 뭐 감동이나 공감을 좀 불러일으키는 컨텐츠, 이런 부분들이 좋아요나 댓글 같은 것들을 좀 많이 발생할 수 있다.
네.
그 다음에 공유가 많이 발생할 수 있다.
네.
저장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는 방법으로 뭐가 있죠?
이벤트.
관심 있는 사람들을 좀 더 끌어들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이벤트.
이벤트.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벤트 해시태그라든지 이벤트그램 해시태그 검색해서 실제로 이벤트 하시는 사장님들 브랜드를 많이 보면 굉장한 좋아요, 댓글, 소환 이런 참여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맞아요. 네.
기본적으로 참여할 때 대부분 좋아요 누르고 참여를 하는 방식 자체가 댓글로 참여하고 그 다음에 미션 주는 것 중에 친구 소환 미션을 많이 주죠.
네.
그러니까 친구 소환까지 불러일으키면 이게 공유가 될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맞아요.
사실은 이벤트 하시는 거 저는 사장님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좀 추천을 좀 드려봐요.
맞아요. 맞아요. 이벤트 하시면, 근데 이게 초반에는, 어, 이벤트에서 내가 괜히 막 그냥 뭐 이렇게 돈만 쓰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도 많이 하시는데, 아니, 이게 또 어떻게 보면 계정을 활성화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행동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여서 괜찮거든요.
<laughs> 음, 음.
저는 안 해, 안 하고 있지만, 그냥.
얼마 전에도 이제 막 브랜드 런칭하신 사장님 만나서 설명을 막 했어요. 컨설팅을 해드리면서 컨셉을 어떻게 가실 거냐, 뭐 컬러를 어떻게 사용을 하면서 뭐 피드 컨텐츠의 이런 일관성이나 통일성을 좀 어떻게 좀 만들어 가실 거냐 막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이런저런 이제 방법을 이야기 드려요.
네.
본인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취하는 거잖아요.
응, 응.
그 안에서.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어, 이벤트를 통해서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좀 가장 좀 본인한테 맞을 것 같다. 지금 현재 상황에선 가장 쉬울 것 같다.
음,
왜냐면 내가 감성적인 컨텐츠 못 만들어요.
못 만들고,
여기다 어떻게 내가 댓글 활성화를 만들겠어요.
음,
음, 그래서 이벤트를 통한 참여를 좀 이끌어내겠다.
음,
그러면서 찾아봤더니 매일매일 이벤트를 하는 계정들도 있더라고요.
음, 음, 대단하시다, 근데.
매일매일. 정말 매일. 진짜 매일.
근데 이제 그런 계정들이 이벤트라는 도구, 수단을 쓰긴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원하는 좋아요, 댓글에 참여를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맞아요.
내가 어떤 것들로도 못하면 저는 어, 이벤트 하시라고.
맞아요.
음. 비싼 경품 안 줘도 돼요. 뭐 커피 기프티콘, 뭐 그냥 요즘 기프티콘으로 많이 하시니까 편하게 하세요. 해보면 알아요.
좋은 방법.
음. 매일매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음. 그래서 좀 추천을 좀 드려봅니다. 그 다음에 참여를 일으키는 마지막 방법은 스토리 컨텐츠 올릴 때 보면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스티커들 있죠.
네.
뭐 질문을 하는 것도 있고, 뭐 뭐더라, 뭐 선택할 수 있게끔 그 할 수 있는 그 스티커들 있죠.
음. 맞아요. 뭐 설문지 응답할 수 있도록 하는.
어, 어. 그런 것들도 사실은 그 내가 어떤 질문을 했을 때 액션을 취할 수 있게끔 내가 장치를 이렇게 해놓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활용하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요거까지 한번 얘기를 좀 드려봅니다. 그래서 <laughs> 오늘의 핵심은 인스타그램에서 제일 중요한 건 팔로워가 아니고 뭐다?
좋습니다.
음, 참여를 만들어내시는 거.
참여율이다.
계속 이 고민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를 좀 늘릴까, 그쵸? 댓글을 좀 쓰게 할까?
맞아요.
음, 가만히 있으면 안 느니까 옆에서 오늘 좀 설명드린 얘기들 참고하셔서 좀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안녕!